안녕하세요, 밥세끼입니다. 야들야들 한 입만 먹어도 감칠맛 폭발하는 양갈비와 엄청 큰 양꼬치, 시원한 소맥이 함께하는 양꼬치집은 어디게용? 여기는 역삼동에 있는 이가네 양꼬치입니다. 평일 저녁에도 이렇게 많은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네요. 메인 메뉴인 양갈비와 양꼬치를 주문하니 땅콩, 무생채, 야채 무침이 기본찬으로 나와줬고요. 새콤달콤한 야채 무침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먼저 나온 신선한 양갈비는 직접 구울 필요 없이 직원분이 직접 구워주셔서 불편함 없이 편하게 익기를 기다렸고요. 고기가 익기 전 소맥으로 위장을 시동 걸어 달리기 준비를 합니다. 잘 익은 양갈비는 냄새 없이 깔끔한 맛으로 양념에 찍어 먹으면 감칠맛이 폭발하고요. 간장 청양 양념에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이렇게 술 한 잔과 한 점하니 미친 케미가 폭발합니다. 다음으로 양왕꼬치가 나왔는데요. 일반적인 양꼬치 사이즈가 비교될 만큼 엄청 큰 사이즈라서 한 점씩 빼서 먹을 때 육즙이 입안으로 줄줄 들어옵니다. 다 익은 양꼬치에 꼬치를 끼고 쭉 당겨주면 뜨거운 꼬치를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꿀팁이고요. 잘 익은 양꼬치를 간장 양념에 찍어서 한 점 해주고요. 구운 마늘은 불맛이 살짝 나서 먹기 좋았습니다. 추가로 양갈비를 한 판 더 야무지게 주문하고요. 요리로 시킨 토마토 달걀 볶음도 나왔습니다. 토마토랑 달걀만 볶은 건데 왜 이렇게 맛있는지 설탕도 살짝 들어가 있어 토마토의 단맛을 더욱더 끄집어내줍니다. 마무리로 온면을 시켰는데요. 탱글한 면이 특징인 온면은 김치가 들어가 한국적인 느낌 가득하며 양고기로 기름진 입속을 깔끔하게 마무리해줍니다. 여러분도 맛있는 양고기 한번 드셔보세요.